아, 좋아. 스윙 좋아. 살짝 몸이 좀 빨리 돌아가는 것 같아. 살짝 안전하게 저 마지막 나무 조금 넘어서까지만 치면 되겠다. 고들개 신경하고. 잠깐만.
고들개가 뭐야?
어? 고개 들지 마, 이 이거 몰라. <laughs>
야.
왜? 왜?
아, Cheers. Cheers, cheers. 아니, 이거 너무 급작스러웠어?
급작스러웠던데?
치열아, 너 아직 너 유튜브 같은 거 안 해봤잖아. 너 혹시 그 저기 나랑 골프 좀 치러 다닐래?
왜 너무 좋지.
너 저 타이거 우즈 좋아해?
너무 좋아하지.
그래? 너 타이거 우즈 만날 수 있어.
너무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아, 지금 포부가 어마어마해, 성민이가.
예.
너 지금 검증 전지훈련 떠나는 거야.
아, 그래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알겠어요. 홀인원 하면은 드라이버. 드라이버. <laughs> 아니, 저희 매니저가 제가 홀인원 하면은 드라이버 채를 선물해 주기로 했거든요. <laughs> 아유, 성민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급하니까 일단 가.
가야 돼. 어디로?
여기로 가야 돼.
이게 무슨 일이야?
8시 세부. 골프 백 봐봐요, 일단. 전투적이잖아, 봐봐. 골프 백부터 전투적이라고.
솔직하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가능성 있겠습니까?
무조건 있어.
아마 대회 정도는 나갈 수 있을까요?
아이, 지금 프로 생각하고 있는데 왜 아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분 나빠. 저리 저쪽 가. 처음부터 김 빠지게.
야, 나중에 도로황으로 바꾸는 거 아니지? <laughs> 제목 도로황 뭐 이렇게.
아니야.
아니지?
다 계획이 있어. 안 되면 헬스황이라고 또 있어, 헬스황.
계획 있어?
<laughs> 피트니스 대회.
뭐 한 해만에 끝날 수도 있는 거야?
아, 검증 통과 못하면 끝나는 거지 뭐.
끝나는 거지?
아, 저기 좀, 저 봐봐요. 아, 팬들이. 야, 역시 골프황. 골프황입니다, 골프황. 야, 골프황의 인기가 벌써 여기까지 퍼졌네. 골프황.
얘 가져왔어요. <laughs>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형님. 아, 형님.
자, 골프황.
오랜만에. 전지훈련 온 것 같다고.
<laughs>
자체가.
자, 이제 안전벨트 됐어?
나 맸어.
오케이, 골프황! 자, 일단은 도착했잖아. 너가 못 치면 이건 없어지는 거야. 알지?
야.
골프황이 그냥 바로 그냥 빼박이야.
아니지. 못 치면은 성장하는 걸 보여줄 수 있잖아.
골프인들은 그런 걸 좋아하지 않아. 내가 너를 강력 추천한 이유가 있어요. 누누이 얘기하지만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잘 친단 말이야.
그러면 기본적인 상황을 좀 여쭤봅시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56도는 100에서 110 사이 보고, 60도를 80에서 90 정도 보고, 7번 기준으로 봤을 때 190에서 200을 보고 가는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7번으로?
네, 7번으로. 8번이 이제 한 180, 예.
어허.
9번이 160에서 170, 이제 피칭이 150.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마음껏 이렇게 했을 때는 뭐 260, 70까지 가는데,
260, 70?
아니, 그럼 일반인보다 최소 4, 50m는 더 가는 거네? 우리 같은 사람보다는.
아이언이 좀 저한테 장점이죠. 아이언 황이라고. 예.
아, 또 아이언 황이야? 어.
별명이 아이언 황이에요.
퍼터는 어때? 너 퍼터 잘하던데?
아, 퍼터 나쁘지 않죠.
어.
예.
아, 또 퍼터 황입니다.
예.
예, 퍼터 황.
퍼터왕이에요? 라베가 어떻게 됩니까?
라베는 4언더를 쳤습니다.
아이.
그때 오케이가 3m 정도 됐다 그러던데?
아니에요. 오케이는 무조건 채 하나. 거기.
너 채 2만 원 쓰던데, 그때 뭐 갖고 온 거 보니까.
저는 기걸스. <laughs>
<laughs> 이번 전지훈련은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검증의 시간이야. 그래서 너와 이제 대결을 펼칠 분들을 여기 제작진에서 아주 또 유명한, 내일 깜짝 놀랄 거야.
유명한? 아, 진짜로?
어.
그냥 뭐 이렇게 된 거. 일단은 내일 한번 테스트 겸 너도 쳐보고 네가 감독 될 그게 돼?
아니,
<laughs> 아니.
야, 나 많이 늘었어.
아, 많이 들었어?
많이 늘었지. 감독 코치 내가 봐봐. 얼마나 잘하나, 내일.
아, 너 같이 쳤을 때 드라이버로 백도 쳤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근데 트레이닝을 어떻게 시킬 건지 무슨 계획 같은 건 있어요?
아, 일단은 저도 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스윙이라든지 이런 것들 제가 일단 눈으로 확인한 뒤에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게 보인다고?
그럼 네가 좀 팔이 안 펴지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고개를 갑자기 든다든지 배치기를 한다든지 네가 스윙할 때 손이 어디서 풀리는지 코킹이 몇 도에서 되는지 이런 걸 내가 이제 딱 컴퓨터 눈으로 보았다가 요걸 내가 정확히 잡아주지. 내일 기대되시죠? 너는 힘과 가오 이런 걸 다 빼 내려놓고.
없어! <laughs> 없는데 네가 자꾸 만드는 거야. 야, 나는
지금 아침부터 뭐 하시는 거죠?
아, 치열이 가르치려면은 제가 먼저 연습을 해놔야 돼요.
이거 자세 확실한 겁니까?
예?
자세 확실한 거예요?
보세요. 팔이 먼저 돌아가고 허리 돌고.
오, 왔어, 왔어.
골프황.
아.
타이틀리스트. 골프황. 그래서 오늘 복장의 컨셉이 뭐야?
오늘 보니까 아침에 비가 많이 오더라고. 그래서 흰 옷을 입잖아? 그러면 다 베리니까 진흙 상태야 지금.
아,
너 뭐야? 아, 골프구나.
골프야, 골프. 여기다 골프입니다. 예. 아니, 요즘에 이런 게 있어야죠.
오, 아마 이 티보다 더 많이 쓸 텐데.
아, 근데 잠이 안 오더라고, 진짜로.
나도 잠이 안 와.
네, 긴장했나 봐. 너무 뛰어나가지고. <laughs>
너 골프황 잘 생각해봐. 나는 요만큼 뛰었는데 나중에 네가 네 입으로 말했어.
그죠. 아이언 황이라고. 아, 퍼터 나쁘지 않죠. 싱글 무조건 치셔야 되는 실력이라고. 아, 스코어가 좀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아마추어 골퍼다. 아, 결국에 내가 뛴 거네.
네가 네 입으로 그렇게 했어.
아, 내부도 내가 팠네. 아.
오늘 좀 정보를 드리자면 연습 라운딩은 세부 CC.
얘기 들어봤어요.
아, 명문이죠.
명문구장.
세부 CC는.
명문구장.
네.
야, 근데 비 오다가 갑자기 비 안 오니까 너무 좋다.
자, 골프황 실력 좀 보자.
자, 여기 어프로치가 가능하더라고, 연습이.
한 10m 정도 되겠다. 아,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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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 잘 구르네. 아, 잘 굴러.
좋아, 좋아. 아, 좋아. 야! 좋아!
황프로 뭐 고칠 거나 좀 지적할 만한 상황 없으신가요?
아, 아직까지 없어요. 아직까지 없어요. 처음에 좀 거리가 미스 나가지고 살짝 짜증이 좀 났는데. 자, 여기 이제 한 20m 되겠지? 20m? 야! 찍었어?
찍었지. 야, 미쳤다.
야! 나의 안목 믿겠어요?
아, 뭐.
황치열 대박 납니다. 숨은 고수 골프황.
이게 오르막이 많네, 여기는. 그지? 이제 내리막에서 한번 쳐봐요.
내리막에서 연습해야지. 여기 라이 어디 봤어?
좀 쳐봐요. 여기 우측 끝.
우측 끝?
응.
아, 나 우측 한 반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그지?
아, 맞아. 우측 반컵이야.
반컵이라니까 왜, 그니까 코치 말을 들어야 된다니까. 딱 누가 봐도 반컵이야. 봐봐, 반컵 보니까 어때? 이 봐봐, 이 반컵이야.
와, 정확하게 봤네?
됐어, 그만 연습해. 더 연습하면,
야, 잘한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만 연습해, 그만.
잘해.
아, 오랜만에 했는데 치니까 재밌다.
근데 이 비 온 거 치고 날씨 너무 죽이잖아.
맞아요. 배수도 빨리, 빨리 된 것 같고, 예, 막 이렇게 웅덩이가 있으면 치기 진짜 힘든데.
운이 좋습니다.
그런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날씨 요정.
핑계거리를 좀 만들어야지. 아이고, 바람이 좀 부네. 아하, 이게 좀 변수가 있네. 아, 요 정도면 공이 많이 좀.
아, 영향이 많겠는데요. 욕바람이 지금 굉장히 많이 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장갑이
<laughs> 미동도 없다, 미동도 없어.
<laughs> 이 정도 없네요. 예, 예.
자, 이제 골프황 검증의 시간이 왔습니다.
검증의 시간.
예, 처음으로 저희 또 PPL이 또 있죠. 아, 예.
정말 캐릭터 잘 만들었어.
예, 도깨비 골프 투어에서 모든 지금 촬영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요.
아, 100년 역사의 전통이 깃든 이 명문구장을 통으로 빌렸어요.
그렇네.
야, 자, 첫 홀 가죠. Let's go!
드라이버.
You're so handsome.
Thank you. 아, 또 시작부터 이렇게 so handsome 해주시니까 또, 아,
야, 첫 홀 진짜 중요하다.
중요하지. 항상 첫 홀이 중요해요. 잘 맞느냐 안 맞느냐에서 이게,
아, 좋아. 스윙 좋아. 그치? 그치?
벙커 옆. 어? 살았어.
어?
살았어.
야, 내려놔, 이거. 야, 힘 빼, 힘 빼.
아우, 예, 긴장되네.
왜 그래?
아우.
어?
여기 있어, 여기. 근데 요거 밧줄 때문에 drop 되죠?
Yep, no penalty.
No penalty. 그러면은 되는 대로 가서 칠게요, 여기로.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지형지물 때문에 그런 거니까.
아, 저거는 여기 캐디님들이 빼라고 하는 거니까.
예.
Really?
그래서
Yeah, for handsome, no penalty.
잘생겨서, 씨, 잘생겨서 <laughs> 또 페널티가 어딨어?
여기 100년 전통이에요. 100년 전통.
100년 전통.
100년 동안 잘생긴 사람이 안 왔나 보지? 골프황. 그 전에 드라이버는 잊어라.
마음이 지금 좀 급하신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 집중하겠습니다.
하이.
자, 가오 내려놓고. 야, 갔다!
Nice lucky!
오, 나이스다. 좋다!
아, 좋았어.
야, 저 버디 하면은 아까 내가 그거 다 잊어줄게.
물이 좋죠. <laughs> 그래도 어쨌든 세컨에서 잘 붙였기 때문에 못해도 파는 할 수 있겠다. 그냥 살짝 높습니다.
몇 미터야?
감사합니다. 6m인데,
오,
아, 내리막 안 타네.
아,
생각보다.
아주 짧죠?
아니 힘이 왜 이렇게.
아, 위험하겠는데?
자, 넣어야 된다.
어?
그지?
넣어야지. 골프 황이 보기로 시작하면 이상하잖아.
<laughs> 이렇게까지 신중할.
Nice 파!
Nice 파.
Nice 파! Nice 파! 골프 황!
야, 다쳤다. 다쳤어.
잘했어.
야, 여기 파5다. 꺾였네. 꺾인 파이프네.
꺾여 있네.
어우, 좋다.
야, 파파이에서 아이언을 잡는.
야, 200m인데 8번을 친다고?
아, 잘라가는 거예요.
Good shot! Good shot!
한 180 정도?
이야.
조금 덜 갔네.
아, 아이언은 뭐 예술이구나, 진짜.
살짝 안전하게 저 마지막 나무 조금 넘어서까지만 치면 되겠다. 오케이. 야, 잘 쳤다. 오케이. 야, 잘 쳤다. 잘 쳤다. 우와! 이야. <laughs> 야, 제대로 쳤어.
딱 이제 3 on 할 수 있는 찬스는 왔어.
야, 아이언은 넌 뭐 건들 게 없다. 내가 지금 뭐 코치를 해줄래도. 아, 고들개 신경하고.
잠깐만. <laughs> 고들개가 뭐야?
어? 고개 들기 몰라?
아, 고개 들게? 아.
고개 들지 마, 이 이거 몰라. <laughs>
야, 야.
왜? 왜?
거들게.
아, 나 힘 빠졌어.
어, 잘 쳤다. 잘 쳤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좀 잘못 맞긴 했어.
해절, 해절, 해해, 해절.
나쁘지 않다. 좋다, 좋다, 좋다. 야, 잘 붙였어. Good, good. Nice. 야, 너 더블 보기 했으면 나 그냥 갈라 그랬어, 한국.
와.
좋아, 좋아.
와, 다행이다.
자, 버디는 실패하셨어요.
네, 보기로 막았죠, 그래도.
네. 네.
버디 펫 갑니다, 버디 펫. <laughs> 야, 자기 구찌를 놓네. <laughs> 야.
아, 잠깐 칠 뻔했어.